법사위 과정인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까 도대체?
자, 수고하셨습니다. 회의장의 질서를 어지럽혔을 때는 경고나 제지를 할 수 있고 이에 따르지 않을 경우에 발언을 금지하거나 퇴장시킬 수 있습니다. 곽규택 의원님, 허가받지 않고 말을 계속할 경우에 할 수 있습니다.
시간을 세나요?
곽규택 의원님, 퇴장하십시오. 퇴장하세요.
제가 못 시키는 거 알고 있잖아요. 한동안 당해봤어요, 내가?
회의장 질서를 어지럽히면 국회법 155조에 따라 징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
그건 많이 했던 거예요. 하나도 안 보여.
회의장 질서를 어지럽힙니까?
아니, 여야 한 명씩 토론한 다음에 토론 종결하자고 하고 늘 똑같아, 사람도 똑같아. 박준태
위원장은 국회법에 정한 절차를 따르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곽규택 의원이나 신동욱 의원님은 국회법에 정한 절차를 따르지 않고 있는 겁니다.